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9월 2일 금요일입니다.
9월 2일 부산일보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다시 활개치는 부산 조폭, 지금 영화 찍자는 건가. 두 번째 제목은 부산엑스포 유치, 대통령 특사, 나선 대기업 총수.
9월 2일 한국일보에는 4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검 이재명 소환 통보, 정치적 논란 없도록. 두 번째 제목은 대통령실 이전 추가 비용 300억, 소상히 밝혀야. 세 번째 제목은 BTS 병역 여론조사 떠넘긴 무소신 국방장관. 네 번째 제목은 반도체도 흔들린다. 역대 최악 무역적자 위기.
9월 1일 헤럴드경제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5개월 누적 무역수지 적자 신기록, 수출에 사활 걸어라. 두 번째 제목은 윤핵관 이선 후퇴, 여당 내홍 매듭 푸는 실마리 돼야.
9월 2일 한국경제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종부세 완화 발목 잡는 민주당, 상식의 정치 포기했나. 두 번째 제목은 거래 절벽의 부동산 세수까지 급감, 지자체 예산도 거품 따라. 세 번째 제목은 마구른 국회 예산 심의, 흥정 담합 쪽지 구태 없애야.
9월 2일 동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용산 이전비, 취임식 초청자 등 애매한 해명이 의혹 더 키워. 두 번째 제목은 민주 노란봉투법, 노조 불법 점거 관행 이대로 두자는 건가. 세 번째 제목은 새 정부 첫 정기국회, 여야 정쟁에 민생 팽개치는 일 없어야.
9월 2일 국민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이재명 소환 통보, 사정정국도 방탄국회도 곤란하다. 두 번째 제목은 BTS 병역 문제 여론에 맡기겠다는 국방부의 무책임.
세 번째 제목은 사상 최대 무역적자, 에너지 과소비 구조 개편해야.
9월 2일 서울경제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5개월째 무역적자, 수출 비상등 켜고 특단 대책 서둘러야. 두 번째 제목은 한전공대 퍼주기에 또 땜질 처방 꺼내든 한전. 세 번째 제목은 종부세 반쪽 합의, 민생 입법으로 위기 극복 뒷받침해야.
9월 2일 연합뉴스에는 두 개의 실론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검찰 위례 개발 의혹 수사, 실체 규명하고 시비 없어야. 두 번째 제목은 여야 뒤바뀐 첫 정기국회, 정쟁 말고 민생 최우선으로.
9월 2일 매일신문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BTS 병역특례, 여론에 묻겠다는 국방부, 국민의 책임 전가하나. 두 번째 제목은 국가균발위 새 위원장의 균형발전 역량 발휘 기대한다. 세 번째 제목은 무역적자 66년 만에 사상 최대, 기업정부 비상한 노력 필요.
9월 2일 조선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66년 만 최대 무역적자, 경제 체질 바꾸라는 신호. 두 번째 제목은 반시장적 규제, 포퓰리즘으로 가득 찬 민족 민생 법안. 세 번째 제목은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대한 검찰의 소환.
9월 2일 경향신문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윤정부 첫 정기국회, 여야는 협치로 민생의 답 찾길. 두 번째 제목은 끝없이 터지는 김건희 논란, 공적보좌 당장 강화해야. 세 번째 제목은 N번 방법으로도 못 막은 성착취물 범죄, 근절책 강구하라.
9월 2일 한겨레에는 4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지역 소멸 지방대 총장들의 절박한 외침 외면 말아야. 두 번째 제목은 월간 무역적자 사상 최대, 에너지 소비 절제 유도해야. 세 번째 제목은 대통령실 불투명 대응이 용산발 논란 키운다.
네 번째 제목은 정기국회 첫날 제1야당 대표에게 날아든 검찰 소환장.
9월 1일 문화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론스타 배상 취소 신청, 근거 충분하고 의미도 있다. 두 번째 제목은 대장동 판박이 위례신도시 수사, 윗선 제대로 밝혀야. 세 번째 제목은 퍼주기로 재정 망친 야위, 비정한 예산, 역공, 염치 없다.
9월 2일 강원일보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국비 확보 특별법 개정, 정기국회 최우선 과제다.
9월 2일 중앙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그림사설로 출렁이는 주가, 환율, 물가관리 비상. 두 번째 제목은 미국의 한국산 전기차 차별, 외교 총력전으로 풀자. 세 번째 제목은 종부세 완화 반쪽 합의, 이러고 민생 외칠 수 있나.
9월 1일 이데일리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생산, 소비, 투자 또 트리플 감소, 경제 먹구름 짙어진다. 두 번째 제목은 민생 올인 외친 야, 첫발부터 규제 입법에만 몰두하나.
9월 2일 세계일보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좌편향 초중고 역사 교과서 시안, 당장 바로잡아야. 두 번째 제목은 사상 최악의 무역적자, 수출 돌파구 찾을 대책 있나. 세 번째 제목은 검 이재명 소환 통보, 진실규명 수사 정쟁화할 일 아니다.
9월 2일 매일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개발자 올리는 애플 수수료 횡포 공정위가 철저히 조사해야. 두 번째 제목은 윤 정부 성공 바란다는 이재명, 여야정협의체 거부할 이유 없다. 세 번째 제목은 소비 무역 수지 빨간불, 한국 경제 안 가본 길로 가고 있다.
9월 2일 디지털타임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이재명 소환 법 앞 누구도 예외 없는 만큼 정쟁화해선 안 돼.
두 번째 제목은 사상 최대 무역적자, 방산원전 수출 확대로 출구 찾아보라.
9월 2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인플레 감축법 한미 협의 변죽만 울리다 끝나나. 두 번째 제목은 윤 정부 첫 정기국회 정쟁으로 허송세월 말길.
9월 2일 서울신문에는 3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BTS 병역특례 여론조사 국방부가 할 일 아니다. 두 번째 제목은 전세사기 대책, 세심한 보완책 필요하다. 세 번째 제목은 야, 이재명 수사에 민생 볼모 삼는 일 없어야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